나는 내가 목표한 대학에 합격할 수 있을까요? 수능을 잘 봤다, 잘 보고도 떨어지는 학생 수도 없이 많습니다. 수능을 못 봤다, 못 보고도 합격하는 학생 마찬가지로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관문 하나만 남았는데 그 하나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수능 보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수능이 끝남에 따라서 입시크릿에서도 이천이십사 학년도 정시 컨설팅을 시작합니다. 아마 지금쯤 이런 고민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정시는 어차피 눈치 싸움이라던데 아마 찍기 싸움일 것 같은데 굳이 컨설팅을 받아야 하나? 맞아요. 정시는 오직 눈치 싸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늘 말씀드리는 올바르게 눈치 싸움을 하는 방법만 제대로 알고 계시다면, 이 내용을 스스로도 따라할 수 있겠다면 전혀 상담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 작년 영상들과 이제부터 저희가 올려드릴 영상을 보고 따라할 수 있을지를 스스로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그 내용의 일부를 요약해 드릴게요. 어떤 정확한 예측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 예측이 진짜 정확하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정확하다고 했으니까 지원하고 싶어지지 않나요? 올해 펑크가 난다고 했으니까요. 그런데 대형과를 제외하면 모집 인원은 이십 명도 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그 예측을 믿은 수많은 학생들이 그 학과로 몰려들 겁니다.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예상과 정반대로 폭발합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어디가 폭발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지원을 피하고 결국은 펑크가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즉, 정확한 예측은 세상에 공개되는 순간 정확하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아집니다. 말장난 같지만 이게 핵심이에요. 즉, 정시 원서 전략을 짤 때의 핵심은 정확한 예측인데 알려지지 않은 내용을 파악하는 겁니다. 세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확한 예측을 찾는다는 거예요. 전문가들의 예측이, 그리고 진학사를 포함한 각종 입시 사이트의 예측이 과도하거나 부족한 경우가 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모집 단위에서는 학생들의 분위기와 실제 표본의 상황이 아예 다른 경우가 발생해요. 그런 과들이 폭발하거나 펑크가 나는 겁니다. 즉, 실제 표본의 상황을 세심하게 분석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실제 표본을 분석해서 이 괴리를 찾아내는데 가장 집중합니다. 그러면 세상에 공개되지 않는 나만의 정확한 예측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 눈치 싸움인 건 맞는데 아주 단순한 찍기 싸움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결과를 알 수 없는 확률 싸움이어도 일단 확률이 높은 곳을 골라야죠. 확률이 높은지 아닌지도 잘 모르는 상태로 에이, 어차피 찍기 싸움이야, 어차피 확률 싸움이야 이러면서 아무데나 선택하는 건 절대 현명하지 않다는 겁니다. 앞으로도 표본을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영상을 찍어서 알려드릴 거고, 영상만 봐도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니까 꼭 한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상담 신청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링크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입시크릿이었습니다.